안녕하세요. 키코입니다. 오늘은 IQ 148 이상 천재성이 있어야 풀 수 있는 퍼즐 퀴즈 7개를 준비해봤는데요. 7문제 중에 3문제 이상 맞힌다면 IQ 148 이상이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천재성을 제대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그럼 시작합니다. 빨간색 2개, 파란색 2개, 초록색 2개가 있습니다. 같은 색끼리 선으로 연결해보세요. 단, 다른 색과 겹쳐서는 안 됩니다. 다른 색과 겹치지 않게 세 가지 같은 색끼리 선을 연결하세요. 아래 35 더하기 4는 5라는 수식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4개의 숫자 중에 한 개만 이동해서 식을 완성해보세요. 단, 등호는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맨 앞에 숫자 3을 맨 뒤 5에 겹치게 이동하면 5 플러스 4는 9가 됩니다. 튜브 안에는 빨간 공이 가운데 있고 양쪽으로 노란 공이 그림과 같이 3개씩 있습니다. 튜브는 양 끝이 뚫려 있고 자유자재로 휘어집니다. 노란 공을 튜브 밖으로 꺼내지 않고 빨간 공만 밖으로 꺼내주세요. 단 튜브를 찢거나 자르시면 안 됩니다. 튜브를 동그랗게 말아서 빨간 공을 튜브 끝으로 보냅니다. 튜브를 편 다음 빨간 공을 꺼내면 됩니다. 다른 방법으로 빨간 공을 꺼내신 분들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1 플러스 6은 6이라는 카드 수식이 있습니다. 아래 5장의 카드 중에 단 한 개만 움직여서 아래 수식을 완성해주세요. 더하기를 돌려서 곱하기로 만들면 됩니다.
4리터의 물이 급히 필요해서 수도가에 왔습니다. 하지만 수도가에는 5리터와 3리터의 통만 한 개씩 있을 뿐인데요. 어떻게 해야 4리터의 물을 만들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5리터의 통에 물을 가득 담아서 3리터 통에 붓습니다. 그런 다음 3리터 통에 있는 물은 아깝지만 모두 다 버린 다음 5리터 통에 남은 2리터를 빈 3리터 통에 마저 붓습니다. 그리고 다시 5리터 통에 물을 가득 채워줍니다. 5리터 통에 있는 물을 3리터 통에 채우게 되면 5리터 통에는 4리터만 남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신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같은 크기의 정사각형 색종이 8장이 있습니다. 지금 이 8장의 색종이를 살짝 겹쳐보겠습니다. 가장 아래에 놓여있는 색종이를 맞춰주세요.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놓여있는 모양을 잘 보시고 가장 아래에 놓여있는 색종이가 무슨 색일지 맞춰보세요. 맨 위에 있는 색종이부터 순서대로 제거해 보겠습니다. 빨간색이 맨 아래에 있었네요. 마지막 문제는 슈퍼 지니어스들을 위한 최고 난이도의 성냥개비 문제입니다. 아래의 성냥개비를 숫자로 8, 9, 5, 3, 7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성냥개비 숫자를 잘 보신 다음 8, 9, 5, 3, 7 다음에 올 숫자를 맞춰주세요. 8, 9, 5, 3, 7은 성냥개비 교차점의 개수가 하나씩 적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성냥개비의 교차점은 한 개여야 하기 때문에 오직 숫자 1만 올 수 있습니다. 문제 풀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그냥 1을 쓰라고 하는 이유가 다 있는 것 같네요. 오늘 슈퍼지니어스 천재들을 위한 문제 몇 문제나 맞히셨나요? 3문제 이상 맞춰서 IQ 148 이상 슈퍼지니어스가 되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